오늘 신명기 2장 1절로부터 25절까지 말씀 중심으로 다시 가나안으로 제목과 함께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은혜 받겠습니다. 어제는 다시 돌아가는 말씀을 주셨죠. 그들로 하여금 올라가라 하셨지만 그들의 불신앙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은 다시 광야로 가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광야로 내려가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후퇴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도 보면은 왜 상승 곡선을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진학을 하고 또 가세가 또 늘어나고 자식들은 성장하고 그래야 되는데 때로는 살다 보면은 성장해야 될 부분에 자꾸 퇴보하는 것 같고 정체되는 것 같고 그래서 밀리는 것 같고, 야, 이러다가 내가 완전히 이대로 잊혀지는 거 아닌가, 끝나는 거 아닌가라는 두려움에 사로잡힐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가 멈춰지는 것 같고 지금은 망하는 것 같고 주저앉는 것 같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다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가장 잘 아십니다. 그래서 잘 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준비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이 이 새벽에, 이 새해에 들어서 하나님 앞에 준비되는 종들이 되길 바랍니다. 사람은 다 약하거든요. 그래서 내 힘으로 일어서겠다, 뭐 우리 생각은 다 step by step으로 착착착착 제 코스를 걷어야 되는 것 같지만 믿음의 사람들을 보십시오. 모세도 여러분 40대 그 가장 중요한 시즌에 완전 망하지 않습니까? 80세 때 다시 시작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각과 차원이 다르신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온샘으로 다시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다시 이 새해를 통하여 하나님 말씀으로 준비될 것입니다. 광야로 내려갔던 것 같지만 하나님은 그곳에서 여러 날을 지나게 하시고 다시 북으로 올라가라 명령하시는 것이죠. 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방향을 돌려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홍해길로 광야에 들어가서 여러 날 동안 세일산을 두루 다녔더니 아멘. 이 세일산이라는 이름이 나온 것 보니까 이 에서, 에돔 족속 쪽에 많이 거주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이곳에서 오랫동안, 정확히 얼마 동안 있었는지는 말씀은 안 하는데 오랫동안 이곳에 거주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3절에 이제는 돌이켜 북으로 향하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남으로 가랄 때가 있다면 북쪽으로 가랄 때가 있죠. 여러분의 인생이 여러분 잠깐 정체되는 것 같고 때로는 여러 가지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 막 실태가 꼬인 것 같은 때가 있다면 하나님은 그것을 풀어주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은혜 받을 때인 줄 믿으십시오. 하나님이 풀어주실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남으로 가라 했을 때가 있다면 북으로 가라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으실 때는 침묵하며 기다리는 것이죠. 우리 성격에 참 기다리는 게 힘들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주 당장에 뭐가 탁탁탁 진행돼야죠. 특별히 한국 사람 그렇죠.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성품을 깨뜨리십니다. 하나님 말씀에만 순종하게 하시는 거죠.
간혹 생각을 해봅니다. 나는 왜 건강이 다운됐을까? 나는 왜 내 재물이 물질이 이렇게 힘들까? 나는 왜 자꾸 하는 일들이 자꾸 정체되고 묶여있는 것 같은가? 그때는 여러분 침묵하고 기다리는 법을 배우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 그의 공격 명령 시간을 기다리는 겁니다. 주님이 가라 해야지 갈 수 있는 겁니다. 주님이 행하게 하실 때 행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전천후로 바꾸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런 명령에 순종하는 자로 바꾸시는 겁니다. 내 생각대로 내 똑똑한 대로 살았다면 이제는 하나님이 여러분을 말씀에만 순종하는 사람으로 바꾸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를 다루시는 하나님 방법입니다. 여러분, 왜 연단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입니까? 왜 우리에게 환난이 때로는 복이 됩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만 기다리기 때문입니다. 이 계주할 때 계주 선수들이 이 사회자가 딱 권총을 들잖아요. 심판이. 그래서 총을 딱 쏘는 그 신호탄에 의해서 딱 앞으로 튀어나가듯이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것은 명령하시는 하나님 말씀 앞에 그의 명령을 조아리고 기도하며 우리 스타트 라인에 딱 준비하고 대기하는 겁니다. 넉넉히 있지 맙시다. 풀어지지 맙시다. 말씀으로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북쪽으로 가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제 스타트가 시작되었습니다. 근데 이 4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죠. 너희는 세일에 거주하는 너희 동족 에서의 자손이 사는 지역으로 지날 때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할 것이다. 너희는 스스로 깊이 삼가고 5절에 그들과 다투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한 발자국도 너희에게 그 땅을 주지 아니하셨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만 갈 수 있습니다. 우리 세상 사람들은 이것도 내 거고 저것도 네 거고 네 것도 내 거고 내 거는 내 거고 다 그런 어떤 독점 의식이 있잖아요. 그런데 세상은 그렇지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주신 것만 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다 여러분 어떻게 목사하겠어요? 우리가 어떻게 다 여러분 부자겠어요? 우리가 다 어떻게 다 이것도 하고 저것도 잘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와 하나님이 주신 명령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곳에서 예배하고 이 교회를 세우고 우리 만나는 이웃들을 섬기며 우리에게 주신 그 분량대로 순종하는 겁니다. 5달란트 받은 사람이 있고요. 2달란트 받은 사람이 있죠. 여러분은 중요한 것은 내가 왜 5달란트는 못 받았을까라고 한탄하며 내게 주신 2달란트를 땅바닥에 처박지 말란 말이죠. 받은 그것을 갖고 장사하십시오. 주의 명령에 따라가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도하세요. 따라합시다. 주님, 저에게 믿음을 주십시오. 네, 믿음을 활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제가 어제 수요일 날 설교하다가 항상 기도함에 대해서 잠깐 언급했거든요. 우리가 어떻게 항상 기도하겠어요? 길에 가면서 미친 사람처럼 막 어떻게 중얼중얼거리고 그러겠습니까? 그런데 예수 안에 젖어 있는 겁니다. 하나님 저 이거 합니다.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항상 무슨 일을 하다가도 주님과 독대하며 주님 안에 젖어 있는 겁니다.
왜 우리가 여기 있어도 마음은 콩밭에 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이 항상 그리스도께 묶여 있어야 합니다. 믿음의 여러분 기도가 turn on 되어 있길 축복합니다. 끄지 마세요. 교회 올 때만 여러분 버튼 올리지 마십시오. 항상 기도는 주님과는 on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그곳에 가지 말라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에서에게 준 것이기 때문이라죠. 우리가 참고로 계속 보겠지만 오늘 2장에는 새 어떤 이스라엘의 주변국이었던 세 족속이 등장하죠. 첫 번째는 에서 족속입니다. 두 번째는 모압이고 또한 에돔이었습니다. 이 모압과 에돔은 조카 롯의 자식들이잖아요. 창세기 19장에 나오는 그 잘못된 방법을 통해서 나온 그런 족속들입니다. 물론 나중에 이스라엘과 대적관계에서 싸우기도 하고 막 그러지만 하나님께서 그 바로 아브라함의 이 형제들이고 조카였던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하고는 동족이라는 거죠. 동족. 근데 그 동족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하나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의 에서 족속 있잖니. 그래서 에돔이라 하지 않고 에서라고 계속 말하고 있습니다. 에서 족속들 그 땅을 너에게 주지 않았다. 근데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할 거다. 두려워한다고 해서 그 땅을 차지하고 폭행하고 그 땅을 뺏었지 말고 물 한 잔도 돈 주고 사 먹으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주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하나님이 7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시는데 우리 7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고 내가 이 큰 광야에 두루다님을 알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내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하시기로. 아멘. 40년 동안 너희가 광야를 다니면서 경험하지 않았느냐? 너에게 부족함이 없지 않았느냐라는 것입니다. 신명기 29장 5절 말씀을 참조해서 읽어드리면 주께서 40년 동안 너희를 광야에서 인도하게 하셨거니와 너희 몸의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였고 너희 발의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며. 단벌로 나갔잖아요. 근데 옷이 헤어지지 않고 신발이 헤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우리는 야, 또 다른 신발이 필요하고 또 다른 또 음식이 필요하고 또 다른 옷이 필요하니까 자꾸 내가 쟁여놔야 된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러니까 망하지 않는 보험이 뭐예요? 보험이 망하지 않잖아요. 뭐 생명보험, 무슨 보험. 사람이 불안하니까 보험업계는 망하지 않는다는 것 같아요. 그처럼 사람은 내일이 불안하니까 우상에게 조아리고 굿하러 가고 점 보러 다니고 또 미래를 위해서 자꾸 돈을 쌓아놓죠. 근데 그 돈을 막 쌓아놓고 자기가 쓰진 않더라고요. 쓰질 못해요. 자식들이 돈 때문에 싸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광야를 살면서 그들에게 체험하게 하셨어요. 그 믿음 없는 정말로 불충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번 더 말씀하십니다. 너희 40년 동안 경험하지 않았느냐? 너희 발에 신이 해지지 않았어. 너의 옷이 헤어지지 않았다. 옷은 당연히 헤어져요. 신발도 당연히 어떻습니까? 닳아요. 근데 닳지 않았대요. 옷이 헤어지지 않았대요. 여러분 걱정 마세요. 여러분의 먹고 살아가는 모든 문제 하나님 다 책임지십니다. 자녀들 하나님 다 인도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야, 내 옷 헤어지면 어떡하지? 이거 신발 닳으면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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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일어나지도 않을 걱정 때문에 근심이 되고 염려가 되고 정말 붙잡아야 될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놓치게 되는 거죠. 기도를 못하는 겁니다. 염려 때문에. 걱정 때문에 기쁨이 사라져버리는 겁니다. 흔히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염려할 시간이 있으면 뭐해라? 기도해라. 염려할 그런 에너지가 있냐? 기도로 바꿔라. 여러분, 우리가 그걸 활용해 봅시다. 우리 인생이 여러분 지금 대부분 30대 후반 뭐 40대 이 정도 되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앞으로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난 다음에 우리의 믿음의 자녀들에게 우리도 이 말씀을 갖고 얘기할 수 있어야 합니다. 40년 동안을 너희가 보아라. 너희의 의복이 헤어지지 않았다. 너희의 신발이 닳지 않았다. 기가 막힌 하나님의 역사와 공급이 우리를 역사하셨다. 여러분, 이 하루도 기도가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이죠. 기대는 능력으로 이 하루를 살아갑시다. 이제 하나님께서 여러분 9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압을 괴롭히지 말라. 그와 싸우지도 말라. 그 땅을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였다. 똑같은 패턴이죠. 그 롯 자손에게 아르를 기업으로 주었다라고 말해요. 그런데 여기에 뭔가 한 가지 붙여서 하나를 더 부연 설명하시는데 그것은 10절입니다. 눈으로 봐주십시오. 이전에는 에밈 사람이 거기 거주하였는데 아낙 자손같이 강하고 많고 키가 컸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모압 자손들을 그 아르 지역을 주셨으니까 너는 그 땅 건드리지 마라고 똑같이 얘기하시는데 거기 뭐라고 덧붙이냐면 거기 누가 살았다고요? 에밈이 살았대요. 그 사람들은 아낙 자손 같았다는 겁니다. 가나안의 두려움은 이 키 큰 사람들, 이 거인족과 같은 아낙 사람들이에요. 최첨단을 갖고 최고 무기를 갖고 있고 도저히 게임이 안 되는. 우리나라 사람 평균 키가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 평균 키 180은 안 되잖아요. 남자 키가. 하지만 여러분, 전 어딜까요? 노르웨이나 아니면 저기 덴마크가 좀 그런 것 같은데, 덴마크 가니까 2m 넘는 사람도 많고 우리나라 사람들 기본적으로 키 자체 길이가 달라버려요. 뼈 자체가 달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160 정도가 평균인 사람들이 사는 동네에서 190, 뭐 2m가 평균인 사람들 그 동네를 가게 되면 이 게임할 수가 없는 거죠. 아무리 여러분 뭐 160짜리, 150짜리가 뭐 날고 기는 무공이 있어도 일단 기럭지 차이가 있으면 안 되잖아요.
인간도 그런데 이 아낙 자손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딱 보자마자 기가 확 죽어버리는 키예요. 기가 확 죽어버리는 실력들을 갖고 있어요. 세상을 바라봤을 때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날 돈을 갖고 있어요? 자리를 갖고 있어요? 뭘 갖고 있어요? 그러면 일단 기죽는 겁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뭐라 하셨냐면 내가 모압 족속을 그 땅에 줬기 때문에 그 모압 자손들이 그곳을 차지할 때 그런 에밈 사람들, 그 아낙 자손처럼 강력한 사람들을 다 싹 몰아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사인입니다. 하나님은 깨닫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계속해서 설득하면서 말하고 있습니다. 봐라, 너희 40년 동안 옷이 해졌어? 신발이 없었어? 야, 너네 굶었니? 내가 다 채워줬잖아. 너 지금 가나안에 들어가는데 너네 쫄을 거야. 아마 상대도 안 될걸? 그런데 봐라, 내가 네 그 에녹, 에서와 그 다음에 암몬, 모압 족속들 보았지 않느냐? 이 사람들도 다 그런 아낙 자손 같았던 강력한 사람들이 있었는데 내가 주니까 싹 몰아냈지 않느냐? 하나님은 우리보다 앞서셔서 굳이 개입하지 않아도 될 주변국들을 다 이렇게 정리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미리 예습해 주신 겁니다. 우리가 예습을 하고 딱 수업에 들어가면 어떻습니까? 강력하죠? 다 아는데 뭐, 그죠? 이렇게 될 줄 뻔히 아는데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줄 거라고 다 샘플링으로 다 모델로 다 보여주신 거예요. 말씀을 이렇게 주신 이유가 뭐냐 하면 여러분이 오늘 사회 현장에 나가서 가정에 돌아가셔서 우리의 삶의 현장에 들어가셔서 하나님이 행하실 일들을 미리 역사 속에서 보여주시는 겁니다. 아낙자손이 너에게 두려움을 주겠지. 옷이 해질까 봐 쩔쩔매고 있겠지. 걱정을 말아라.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전에 우리 어떤 영화 보니까 나 김두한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걸 보게 됐거든요. 그 얘기는 뭐예요? 나 김두한, 난 실력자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항상 말씀하십니다. 아들아, 딸아, 나 너의 여호와다. 나 너를 지었다. 너 나를 믿지 않느냐? 내가 너의 여호와다. 내가 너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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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줄 거야. 아낙자손이 있지. 두려워하지 마. 나만 믿고 기대하고 그냥 가라. 내가 다 이와 같이 해줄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12절에 호리 사람도 세일에 거주했는데 에서 자손이 그들을 멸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또 말씀하시기를 우리 19절도 보면 암몬 족속이 가까이 이르거든 그들을 괴롭히지 말랍니다. 그들과 싸우지 다투지도 말랍니다. 그리고 20절 말씀에 이것도 르바임 땅이라 했으니 전에 누가 있었다? 르바임이 거기 거주했다. 근데 암몬 족속은 그들을 삼순밈이라 불렀대요. 이 르바임이라 불리는, 삼순밈이라 불리는, 그러니까 에밈, 삼순밈, 르바임 이런 사람들도 하나님이 다 싹 몰아내셨다는 거예요.
한 나라만 건드려도 되는데 하나님은 그들에게 아주 확인 도장을 찍어주시는 거죠. 이스라엘 사람들 참 우리나라처럼 믿지 못해요. 여러분이 <laughs> 성지순례나 혹은 이스라엘에 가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가서 뭘 하나 샀는데 저를 딱 보더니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까만 모자에 검정 양복을 많이 입고 다니더라고요. 그래갖고 저를 이렇게 꼬셔 부르더니 이렇게 이렇게 훑어보는데 영 기분이 안 좋아요. 그러더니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건 한 가지예요. 어떻게 하면 요 사람한테 덮어씌워서 물건을 팔아먹을까? 뭐 그거 하나 팔아먹으려고 이렇게 저렇게 굴려가면서, 그러니까 한국에 있던 가이드들이 때로 몰려와갖고 막 때로 공격을 하더라고요. 막 그 히브리 말로 공격해서 쫓아버리더라고요. 그래서 뭐 돈 뺏긴 거 없냐, 뭐 산 거 없냐, 절대 그러면 안 된다. 그러니까 얼마나 여러분 이 사람들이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도 이렇게 떠보는 거예요. 계속. 유대인들이 그걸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미국에 가면 여러분 그 은행 다 누가 잡고 있어요? 유대인들이 잡고 있죠. 이렇게 떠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팔아먹고 그렇게 하고. 이스라엘 사람들 얼마나 믿지 않고 여러분 그렇습니까? 근데 우리도 똑같아요. 그렇죠? 우리도 왜 인생에서 한두 번 하나님 만나고 은혜 받으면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계속 주님 섬겨야 되잖아요. 그런데 살면서 또 하나님을 떠봐요. <laughs> 그리고 또 믿지 않아요. 또 자꾸 세상을 바라봐요. 은맥이 주고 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에서 족속도 설명해주고 모압 족속도 설명해주고 또한 암몬 족속도 설명해주는 거죠. 봐봐. 세일산을 봐봐. 너 르바임을 봐라. 내 에밈을 봐라. 그들이 정말 기라성 같은 사람들이고 그렇게 실력자들인데 내가 싹 몰아냈다. 그들을 주었기 때문에, 그 땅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그 땅을 지날 때 물 한 잔도 돈 주고 사 먹었습니다. 음식을 구할 때도 다 땅을 지나면서도 다 허락을 받고 그랬습니다. 단 하나도 무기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왜냐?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그 땅을 밟으면서 그 땅에서 소산을 돈을 주고 마시면서 기억했을 겁니다. 물을 마시면서 밥을 먹으면서 잠을 자면서 이 땅은 하나님이 주셨지. 하나님이 주셨는데 이런 모든 기라성 같은 아낙자손 같은 사람들 다 주님이 몰아내셨지. 그들이 삶에서 경험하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것은 하나님이 다 이루신다. 하나님이 주신 거기 때문에 건들지 못하는데 하나님이 그렇다면 내게 주신 저 땅들은 우리가 취하겠구나. 그 땅에 아낙자손이 있어도 내가 점령하게 하겠구나. 여러분, 이것이 역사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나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내가 구속받았습니다. 사탄이 여러분을 건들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것이기 때문에. 대신 사탄이 여러분에게 하는 짓이 있죠. 여러분의 약한 것을 공격하여서 스스로 넘어지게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아침에 해야 될 것은 믿음의 방패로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되는 것이죠. 기도로서 여러분 물리쳐야 되는 겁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 24절에 이제 명령하시죠. 너희는 일어나 행진하여 아르논 골짜기를 건너라. 내가 헤스본 왕 아모리 사람의 시혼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은즉 이제 더불어 싸워서 그 땅을 차지하라. 아멘. 우리에게 주신 땅은 저 세상입니다. 바로 헤스본 왕 아모리 사람 시혼, 그곳을 치라고 하는 겁니다. 그 땅은 하기가 강력해 싸우지 못했죠. 모세가 싸웠던 당시 출애굽 전에, 출애굽이 아니라 요단을 건너기 전에 요단 동편에 있는 땅 중에 시혼과 옥이라고 하는 아주 강력한 두 왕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을 이길 나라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그 말씀으로 물질로 이겼던 겁니다. 모세가 바로 출애굽 다음 세대인 그 자녀들을 모아놓고 이걸 설명하는 겁니다. 너희 조상들이 저 시혼 땅에 있는 헤스본에 있는 그 땅을 점령하지 않았느냐. 아모리 사람 시혼 땅을 점령하지 않았느냐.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이다. 그곳에도 아낙자손과 같은 강력한 사람들이 있었다. 그런데 물리쳤지 않았느냐. 그들의 실력이 좋아서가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 때문이었습니다. 주님이 주셨다라는 그 말씀에 깃발을 들고 그걸 들고 나간 겁니다. 말씀 들고 나가면 세상을 성공합니다. 말씀 들고 나가면 여러분 마귀는 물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여러분의 마음을, 믿음을 흔들게 만드는 요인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 혹시 직장 상사가 그런 사람입니까? 혹은 내 주변에 있는 이웃이 그렇습니까? 아니면 고질적인 어떤 내 상황이 그렇습니까? 여러분 뭐가 됐든지 간에 여러분의 믿음을 흔드는 것은 사탄이 여러분을 건드리고 있는 거죠. 스스로 넘어지게끔. 그런데 여러분 거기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주파수를 맞추십시오. 하나님 행하신 일을 보십시오. 바로 에서에게, 에돔에게 행하신 일들, 그리고 모압과 암몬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전능하신 승리의 일들을 여러분의 것으로 삼으십시오. 구약에서 승리하신 하나님은 오늘날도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의 삶의 지평에서 오늘 행하실 일들은 바로 여러분의 맡겨주신 그곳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실 겁니다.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은 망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을 건드릴 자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누가 건드리겠습니까? 어떤 아낙자손이라도 여러분 믿음으로 간다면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그 사람은, 그 지역은, 그 기업은, 그 현장은 바로 하나님의 밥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주의 성도들로 주의 역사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믿음 잃지 아니하고 흔들리지 아니하고 반석에 세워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전쟁을 명하실 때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깨닫게 해 주옵소서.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나는 너를 버리지 않는다. 하나님, 우리는 그런데 자꾸 세상의 말에 우리의 현혹되고 자꾸 우리를 힘들게 약하게 만드는 것에 우리의 마음을 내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서 족속에게, 에돔 족속에게, 모압 자손에게 승리하게 하셨던 승리가 오늘 이 자리에 기도하는 주의 종들의 승리로 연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